원래 제가 지금 편집하고 있었는데 편집하다가 세일 정보를 알게 돼가지고 갑자기 킨 거거든요. 그래서 조금 꼬라지가 살짝 메롱인 점 양해해주시면 감사하겠고요. 사이트 중에서, 직구 사이트 중에서 진짜 괜찮은 사이트가 있어요. 여기가 왜 괜찮냐면은 여러분들이 배대지 같은 거 못 쓰는 분들 있잖아요. 여기가 배대지가 필요 없어. 무료 배송에다가 배송도 엄청 빠르거든요. 일단은 다른 지금 세일에서 굉장히 살만해서 아마 다른 사람들이 이렇게 채갈 수도 있기 때문에 바로 일단 보도록 할게요. 어떤 사이트인지 기다려보세요. 일단은 네이버에다가, 아니 네이버에다가 아니라 그냥 FWRD라고 치면 되거든요. 이거 사이트 FWRD 보이죠? 그냥 이거 치면 되고, 무료 배송 코드가 있어요. 무료 배송 코드가 뭐냐면 튤립이라, 무료 배송 코드가 아니라 10% 할인 코드가 튤립이야. 이거는 뭐 저한테 뭐 그렇게 뭐 이득이 간다거나 그런 코드가 아니라 그냥 원래 사이트에 있는 코드고요. 사이트 이름은 여기 적어놨으니까 이거 보고 가세요. 여기가 지금 보니까 원래 이렇게 세일 품목이 많지 않았거든요. 보니까 이번에 떨어진 것 같아. 앞으로 이런 식으로 이렇게 뭐 가만히 있다가 언제 세일할지 모르거든요. 언제 더 떨어질지 모르고. 그래서 이게 하다가 득템할 만한 게 있으면 깜짝으로 켜서 이렇게 녹화 치고 빠질 테니까 오늘 이것만 하고 끌 거예요. 아무튼 살만한 게 어떤 게 있나 같이 볼게요. 근데 아래쪽에는 그렇게 살만한 게 없거든? 꼼데갈송 티셔츠? 그냥 이거 유니클로입니다. 이거는 유니클로라 메리트가 1도 없어요. 이건 진짜 메리트가 1도 없고, 뭐 아랑 티바이 아랑인가? 그냥 아랑 티셔츠도 있고, 여기 보면은 이렇게 톰브라운 양말도 있긴 하네요. 톰브라운 양말, 뭐 반스 이런 거 있는데 이게 되게 괜찮아 지금. 이게 그냥 편하게 입기 진짜 좋을 것 같거든요. 이게 왜 괜찮냐면은 여기가 무료 배송이에요. 우리나라까지 무료 배송이 오고 배송이 엄청 빨라요. 여기가 오늘 만약에 주문을 하면 오늘 몇 월이죠? 목요일이죠. 빠르면 토요일날 오고 늦으면 아마 월요일 화요일쯤에는 무조건 와요. 여기가 엄청 빠르고 우리나라까지 배송비가 무료라 제가 사이즈는 아까 스몰이랑 미디움 둘 다 있는 걸 확인했거든요. 그래서 지금 제가 입고 있는 거 있잖아요. 이거 여기 브랜드랑 똑같은 거예요. 똑같은 데고 이거는 이렇게 외계인이 그려져 있는 거고 엄청 오버핏으로 나온 건데 이건 라지 사이즈거든요. 근데 지금 사이즈가 스몰이랑 미디움밖에 없는데 아마 스몰 사이즈 되게 오버핏일 거야. 지금 이 모델이 사이즈 핏을 누르면 나오거든요. 모델이 굉장히 떡대도 좋고 덩치가 크고 키도 큰데 이게 M 사이즈예요. M 사이즈. 그러니까 한 내가 봤을 때 스몰이 105에서 110 정도 될 것 같고요. 미디움이 110에서 115? 그 정도로 좀 되게 오버핏에서 나온 것 같거든. 근데 이게 되게 괜찮아요. 이게 10% 할인 코드를 하면은 $60 초반에 떨어집니다. 그래서 편하게 입을 쭉티 살려고 하셨던 분들한테 진짜 괜찮아. 아이, 반갑습니다. 괜찮아, 괜찮아. FWRD, FWRD.
<clears throat> 저도 하나 샀습니다. <laughs> 미디움 사이즈. 저도 하나 미디움 사이즈 사서 이거 괜찮아 보이고요. 근데 나머지는 그렇게 막 살만한 건 없는 것 같거든. 내가 다 봤어요. 방송 켜기 전에 뭐 살만한 거 있나 다 봤는데 딱히 살만한 건 없는 것 같아. 뭐 아페쎄 로고티? <clears throat> 뭐 이것도 그래도 10% 까이고 무료 배송이니까 한 70달러? 나쁘진 않은데 그래요. 강추는 아니다. 뭐 아페쎄 로고티 10% 까여서 구매하면은 나름 살만하다. 그리고 제가 어저께 그 말했던 아페쎄 목걸이도 여기 있고 나름 나쁘지 않습니다. 아무튼 지금 제일 살만한 건 아까 보여드린 고샤 티셔츠 있잖아요. 그게 제일 살만해서 잠깐 켰고요. 제가 이 사이트가 진짜 괜찮아. 근데 여기가 아이템 떨어지고 이러는 게 그런 게 없거든요. 줏대가 없이 막 그냥 떨어졌다가 올랐다가 막 그래요. 가격으로 장난질을 좀 쳐서 여기서 진짜 사고 싶은 게 있으면은 즐겨찾기 등록을 해놓고 계속 체크를 해야 돼. 그러다 보면 갑자기 떨어질 때가 있거든요. 뭐 이렇게 오프화이트 목도리도 세일하고요. <laughs> 뭐 아페쎄 맨투맨, 뭐 꼼데가르송 지갑, 뭐 이렇게 고샤 티셔츠, 주냐타나베 카라트 반팔티, 뭐 이런 게 세일하고 있어서 나름 괜찮은 정보이기도 하고, 생로랑 카드 지갑도 하네요. 지금 생로랑 카드 지갑은 한 40% 정도 하는 것 같아. 40% 하고 있고, 뭐 이것도 나쁘지 않다고 보거든. 그냥 필요하셨던 분들이라면은 카드 지갑이 막상 그냥 마침 필요했던 분들한테는 나쁘지 않다고 봅니다. 이렇게 마르젤라 지갑도 있고요. 카드 지갑도 있고. 여기가 진짜 괜찮아요. 여기가 아이템들도 좀 트렌디한 아이템들을 많이 모아놨고, 오프화이트 모자도 있죠. 뭐 예쁜 건 잘 모르겠는데 오프화이트 모자도 있고, 여기가 뭐 이런 목도리도 있고요. 여기가 아이템을 좀 인기 많은 것들, 한국 사람들이 좋아할 만한 브랜드를 모아놨고, 그리고 후려칠 때는 진짜 싸거든요. 그래서 여기가 구매하기가 좋아. 뭐 이렇게 꼼데가르송 리브 프리 다이언 그거 지갑도 있고, 발렌티노 지갑도 있네요. 발렌티노 왜 이렇게 싸? 발렌티노 지갑이 있는데 되게 싸긴 하네요. 148달러. 뭐 이렇게 코치 부츠가 있는데 예쁜 건 모르겠어요. <laughs> 예쁜 거는 모르겠는데 아무튼 세일해서 싸긴 싸다. 300 사이즈밖에 없네. 149달러. 아무튼 1페이지에서 제일 살만한 거는 제가 봤을 때 아까 보여드린 뭐 그냥 아파스의 티셔츠 같은 거는 나쁘지 않고요. 구매하실 분은 구매하셔도 되고, 뭐 이렇게 그냥 오프화이트 액세서리들, 뭐 이런 티셔츠, 바지들. 근데 제가 봤을 때 제일 살만한 거는 이게 제일 살만입니다. 왜냐면 저도 샀거든요. <laughs> 저도 샀고 그냥 편하게 입으려고 샀거든. 그리고 쭉쭉 여유있게 입어서 편하게 입는 용도로 잘 입고 다녔어요. 지금 스투시 쭉티 잘 입고 다니는데 아무튼 그거 다 떨어지기도 했고 다 낡기도 했고 10% 할인하면은 6만원 중반, 한 65,000원, 한 68,000원 정도 나올 거거든요. 그래서 굉장히 reasonable하다고 생각이 되고 뭐 이것도 있었는데 이건 품절이 됐네요. 꼼데가르송 옴므 플러스 콜라보는 품절이 됐고 뭐 아크네 티셔츠도 있고 아크네 라글렌 티셔츠 예뻐 보이진 않습니다. 발렌티노 쓰레빠, 발렌티노 같은 거 좋아하시는 분들은 구매하시면 좋겠죠? 발렌티노 쓰레빠 FWRD 사이트 여기 적어놨잖아. 사이트 여기 적어놨잖아요. <laughs> 아니 사이트 여기 위에다가 대빵만하게 적어놨는데 주소를 모른다고 찡찡대면 어떡합니까? <clears throat> 이것도 귀엽네. 이것도 귀여운데? 이거 사이즈 많이 있네. 이거는 가격대가 좀 높아서 그런가 아직 사이즈가 다 있네요. 그냥 귀엽긴 하거든요. CDG 꼼데가르송 셔츠 보이즈라는 로고도 박혀있고 사이즈는 엑스라지랑 스몰만 하나 있고 나머지는 다 여유가 있나봐요. 이것도 근데 아마 10% 할인 코드 하면은 10%가 빠질 거야. 이렇게 고샤 맨투맨도 있고요. 이렇게 고샤 콤보 맨투맨도 있습니다. 사이즈 X small 하나 남았네요. X small 하나 남았어요. 그리고 오프화이트 캡. 아까 거보다는 이게 더 예쁘긴 하다. 근데 가격대가 좀 높긴 한데 이거랑 얘가 브랜드가 좀 괜찮은 게 많거든요. 뭐 오프화이트도 있고 Y3도 있고 마르젤라도 있고 꼼데가르송도 있고 <clears throat> 좀 한국인한테 인기 있는 브랜드가 굉장히 많아서. 그리고 또 살만한 게 웬만하면 이런 거 구매할 때 관세 안으로 드는 거를 추천하거든. 그래서 뭐 이런 지방시 쓰레빠라던가 아까 발렌티노 쓰레빠도 있었거든요. 그런 것도 나빠 보이지 않고요. <clears throat> Y3 신발? 나쁘진 않아 보인다. Y3 슈퍼스타 그거 같은데 나쁘진 않아 보이거든요. 괜찮은 것 같아요. 막 그렇게 있습니다. 이거 괜찮은 것 같기도 한데? 필립림 쓰레빠. 필립림 쓰레빠. 나쁘지 않은데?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사이즈 많이 없겠다. 41이랑 43 사이즈 하나 있고요. 3.1 필립림이라는 얘도 거의 그냥 하이엔드 그런 브랜드라고 보면 되죠. 이렇게 필립림 것도 있고 입생로랑 팔찌도 있고요. 팔찌 사셨던 분들한테 괜찮을 것 같고 오프화이트도 있으니까 <clears throat> 쭉 보고 구매하시면은 좋을 것 같아요. 지금 이건 어제 봤던 건데 이것도 10% 할인 코드 하면은 관세 안으로 떨어지긴 하거든. 제 눈에는 예쁜 거는 모르겠는데 뭐 이거 디자인 헬무트랭 거 청자켓 마음에 드셨던 분들은 10% 할인 코드 하면은 거의 한 20만원 초반에 구매할 수가 있습니다. 이것도 괜찮아 보이고요. <clears throat> 발렌티노 세면백 Y3 후드가 예쁜 게 있었는데 이런 거는 딱 그건데 가격대가 더 떨어지면 살만하거든요. 근데 지금 가격대에는 조금 관세를 물고 사야 되기 때문에 큰 메리트는 없어 보여. 루즈 fit track pants인데 그렇습니다. 뭐야, 누나가 카톡 보냈어. <laughs> 누나가 카톡 보냈어. 카톡 테러 당했고요. 이렇게 막, 톰 브라운도 있어. 톰 브라운도 있어서 톰 브라운 좋아하시는 분들도 보면은 되게 살만한 것들이, 득템할 만한 것들이 좀 있을 거야. 한국인들이 좋아하는 브랜드 위주로 거의 입점이 많이 돼 있어서 보면 되게 도움 많이 될 거예요. 랩의 지갑 귀엽다. 귀여운데 어제 봤던 것도 나쁘지 않은 것 같은데 이것도 귀엽긴 하네요. 이것도 그냥 무난하게 귀여운 것 같아. 배트몽도 있고요. 이거 후드가 예쁜데 지금 이것도 관세 안에 들거든요. 그래서 조금 살짝 구매 추천은 못 드리겠는데 예쁘긴 예쁘거든요. 그래서 그냥 후드, 오버핏 후드 찾으셨던 분들은 좀 사이즈가 하나씩밖에 안 남았다. M 하나 남았고 라지는 몇 개 남았는지는 모르겠는데 아무튼 이것도 괜찮아 보였고요. 이렇게 보다 보면은 괜찮아 보이는 게 많을 거예요. 이렇게 아크네 맨투맨도 있고 다양히 있거든. 아크네 맨투맨 뭐 이런 거 저런 거 있으니까 이렇게 보다가 톰 브라운 셔츠, 이거 만약에 나 지금 톰 브라운 셔츠가 마음에 들어. 그러면은 지금 거의 한 40% 하는 것 같거든요. 그러면은 이걸 해서 장바구니에 담아서 결제를 하면 됩니다. 장바구니에 담아서 결제를 하면은 우리나라까지는 무료 배송, 그리고 10% 할인 코드가 다 먹지는 않아요. 이게 먹는 게 있고 안 먹는 게 있는데 제가 아까 말해드린 고샤는 먹고요. 다른 거는 아마 안 먹을 거야. 아무튼 이렇게 FWRD라는 직구 사이트 소개, 그리고 지금 살만한 고샤 티셔츠가 있어서 우리 구독자분들이 샀으면 좋겠어서 이렇게 잘 살짝 빨리 <laughs> 원래 킬 예정이 없었는데 살짝 급하게 켜봤고요. 아무튼 이렇게 모쪼록 다 합리적인 쇼핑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구매하셔서 안 입을 것 같은 거는 사지 마세요. 그렇습니다. 여기까지입니다. 띠.